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미국이 15개월 만에 금리 동결을 했고요. 한국 언제까지 달러 노예로 살 것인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번에 이 한국이 미국의 급격한 금리 인상, 그리고 이창용은 이제 한국은행 이창용이죠. 이 사람이 미국만 그냥 따라했어요. 그냥 일본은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면서 금융 완화 정책을 썼고, 그리고 무역이나 내수경제 활성화에 총력을 기울였어요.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잃어버린 30년 이후에 뭔가 반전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그러한 평가가 나오고 있죠. 중국도 금리를 내리다가 동결하고를 반복했고, 베트남도 금리를 지금 선제 대응해서 2%를 내렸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창용이는 국민 세금으로 월급 받으면서 미국만 따라하는 거예요. 미국만 계속. 네, 그러면서 결국에는 빈부격차가 심화되고, 부자는 계속 부자가 되고, 은행은 이자 잔치를 하게 되고, 그리고 서민들은 계속 가난해지는 것입니다. 뭐 외화가 유출된다. 외화가 유출되긴 뭐가 유출이 됩니까? 지금 4차 산업 이 변혁기에는 미래 가능성을 보고 투자하는 거예요. 이 투자의 시대랑 적금의 시대에 다른 겁니다. 이 지금 전문가랍시고 나와가지고 떠드는 작자들 보면은 항상 하는 얘기가 저쪽에서 이자 더 주니까 저쪽으로 이동한다, 이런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를 들어서 파키스탄이 이자 많이 준다고 근로 자본이 유출합니까? 유출됩니까? 이건 뭐냐 하면은 인도가 가능성이 있다, 인도네시아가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투자금은 글로 이동하고, 베트남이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베트남 쪽으로 이동하게 되는 겁니다. 투자의 시대지 지금 저금의 시대가 아니에요. 누가 지금 저금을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비트코인에다가 주식, 증권 시대, 투자의 시대, 이러한 시대에 이 엉뚱한 얘기를 해가지고 계속 그냥 미국이 금리 올리니까 올려야 된다. 일본은 마이너스 금리 유지하고 있는데 뭐 일본은 다르다. 엉뚱한 소리만 하고 앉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 국민들이 엄청난 돈 없고 힘 없고 백 없고 사회적 약자인 서민들이 엄청난 피해를 보고, 많은 금융 시스템, 부동산 시스템이 붕괴되고, 그래서 많은 이 자영업자들, 중소기업이 붕괴되고 심지어는 대기업까지도 재고가 쌓이는 그런 사태가 벌어졌는데, 이 무능한 이 경제 이 관료들 이거 다 처단해야 됩니다. 진짜 이거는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미국이 15개월 만에 금리 동결을 했는데 우리는 달러 노예에서 벗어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좌파 우파의 논리가 아닙니다. 이거는 생존의 문제예요. 생존의 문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살했습니까 이번에. 그래서 지금 이 미국이 금리 인상을 멈췄지만 곧 재개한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출구 전략을 쓰고 있는 거예요. 또 장난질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또 재개할 거야 이러면서 또 계속 장난질을 하고 있어요. 그러려면 계속 올리지. 왜? 지금 미국도 상업용 부동산 시스템이라든지 또는 미국이 금리를 급격하게 올리면은 경기 침체가 일어나니까 야, 한국 니네 삼성, LG, SK, 바이오생명과학 미국에다 공장 줘. 만세 부르는 거예요. 이 친미파 놈들이. 네. 친중파 놈들, 친북파 놈들, 김일성이 따르는 놈들, 시진핑이 따르는 놈들, 또 미국 친미파 놈들, 또 친일파 놈들, 이거 다 처단해 버려야 됩니다. 이놈들은 대한민국 국익에 도움이 안 돼요. 항상 미국 깃발 흔드는 놈들, 또 일본 깃발 흔드는 놈들, 응? 중국 깃발 흔드는 놈들, 북한 깃발 흔드는 놈들, 이런 놈들은 대한민국 국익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놈들 다 추방해 버려야 돼요. 그래서 미국으로 가고 일본으로 가고 북한으로 가고, 응? 또 중국으로 가라. 그리고 대한민국은 대한민국 애국자들, 대한민국 파들이 대한민국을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이 장난질을 하고 한국은행 이창용이가 항상 보면 따라해요. 이 작자 하는 것을 그대로 따라합니다. 보면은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미국이라는 이 연준은 사기업은행 연합회입니다. 우리나라처럼 한국은행을 만약에 우리가 사기업은행 연합회라고 그래 보세요. 한국인들 아주 난리 날 겁니다. 근데 미국이라는 나라는 그게 가능한 거예요. 왜? 금융 독재를 해야 되니까. 세계 금융을 완전 자기들이 지배해야 하니까 그런 시스템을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국 연준의 주인이 누구냐? 항상 얘기 나오죠. 그 배후에 누가 있느냐? 그 뭐 유대 금융 자본이 아니냐? 투기 자본이 아니냐? 이런 얘기들 계속 계속 나오는 겁니다. 계속. 우리나라도 지금 뭐 KB금융 이 73%가 외국인 지분이다. 그리고 하나금융 72% 약, 또 신한금융 약 62%가 63%가 외국인 자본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완전히 우리나라 금융은 자본들이 완전히 외국인 자본에 장악돼 버린 겁니다. 이게 또 외국인들이 지금 토지 사죠, 주택 사죠, 여기다가 급격한 이민국화하죠, 외국인 투표권 있죠. 이거 누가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겠어요? 나는 세계 지배 세력과 그들과 결탁한 부패한 기득권들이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는 게 아니냐. 저는 그렇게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하루하루 진짜 막 유튜브도 정인태 신지식인 TV는 중단됐잖아요. 채널 삭제됐지만 계속 제가 외치는 거야. 다시 시작하자, 다시 시작하자. 구독자 한 명부터 다시 시작하자 하면서 계속 탄압을 견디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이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지금 왜 꼭 달러여야 하냐, 중국, 브라질 탈달러 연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중국이나 브라질도 이번에 미국이 급격한 금리 인상하는 거 보면서 이게 대응하고 있는 거예요. 미국이 국제 결제 시스템에서 이란이나 러시아를 배제시키면서 결국에는 새로운 결제 시스템이 등장하는 것처럼 미국이 다 자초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도리어 잘 됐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탈달러가 일어나야 된다. 한국도 이제 정신을 차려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저는 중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국가 통화 결제 전환 추진을 하고 있고, 러시아도 달러 점유율 감소 추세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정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브릭스 새 결제 통화 진짜 나오나 신받는 탈달러. 이 한국도 지금 정신 차려야 돼요. 지금 정신 차려야 됩니다. 이게 이제 좌파 논리 우파 논리가 아니라 이건 생존의 논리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사우디, 이집트, 중가 무기거래 논의, 무기 거래 논의, 결제 통화는 위안화로 한다. 이게 앞으로 위안화가 또 힘을 받으면 큰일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도 교역 시에 원화를 사용하자. 원화와 그 나라의 돈을 사용하자. 이쪽으로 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지금 아르헨티나도 수입대금 위안화 결제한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우리도 아르헨티나하고 거래할 때 원화와 이 아르헨티나의 돈 이거로 같이 결제하자, 이런 식으로 나가서 맞불을 놔야 됩니다. 파키스탄 위안화로 러시아 석유대금 결제한다. 지금 이 탈달러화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네, 아르헨티나 중국과의 통화스와프 활성화를 위해서 수입 대금 위안화 결제를 추진한다 그러죠. 이러한 움직임이 있는데, 이게 또 중국이 이 달러를 대체하는 이러한 사태가 만들어져서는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도 이제는 한국의 길을 명확하게 가지 않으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아세안도 이 탈달러화를 시도하고 있고, 또 한국뿐만 아니라 지금 한국과 인도네시아가 결제할 때 이때 우리가 이제는 인도네시아 돈 그리고 한국 돈으로 결제하자, 이런 목소리가 나오고, 아세안도 탈달러화를 시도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이죠. 역내 무역 현지 통화 결제하자, 이런 목소리들이 터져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한국도 정신을 차려야 된다. 분명하게 우리의 길을 가야 한다라는 부분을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진짜 한국 정부 지금 정신 차리고 한국, 인도네시아 양국 교역 투자 현지 통화 거래 협약 추진한다 그러는데 많은 나라하고 이쪽으로 나가서 한국도 한국의 힘을 보여줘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